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또 건강한 한 주 보내셨나요? 어, 오늘 이 동영상을 촬영하는 날은 목요일입니다. 그리고 아마 이 동영상이 오픈되는 거 월요일일 건데요. 어, 비가 또 겨울비가 어울리지 않게 십이월 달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다음 주부터는 굉장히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월, 어, 일요일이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간다니까 어, 항상 건강에 주의하시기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면서 어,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오십사 페이지에 불안을 파는 사회 희생양이 된 소금이란 제목을 가지고 또 이제 저자는 글을 계속 이어갑니다. 어, 질병보다 무서운 것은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는 두려움이다. 해로울 것이라고 믿으면 병에 걸릴 가능성이 그만큼 커진다. 아, 이거는 심리학에서도 그렇고요. 인지심리학도 그렇고 뭐 하여간에 다들 그렇게 에, 정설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커피는 카페인 성분이 들어가 있어 건강에 좋지 않은 기호식품으로 인식되었다. 그러나 근래에는 커피 산업이 확대되면서 심장병 예방, 노화 방지, 항산화 성분 등 커피의 장점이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더니 하루 세 잔 이상 커피를 마시면 간암과 우울증도 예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기까지 했다. 그렇다면 그 사이 커피의 성분이 달라지기라도 한 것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 제가 강의할 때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스피린이 대표적인 예거든요. 어, 천구백 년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이천 년도가 넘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아스피린은 뭐 임산부가 먹어도 괜찮고 뭐 다 너무나 좋은 약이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천 년 들어서면서 아스피린을 먹고 기형아를 출산 확, 어, 출산되는 경우 케이스들이 자꾸 일어나니까 임산부는 기형아 출산 확률이 있으니까 아스피린을 복용하지 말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아스피린 성분이 바뀌었는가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소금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인 거고요. 커피는 지금 이제 한 집 건너 한 집, 뭐 두 집 건너 한 집이 뭐 브랜드 커피든 아니면 개인이 차리는 커피숍이든 어마무시하게 많은 커피점들이 있는데, 과연 그러면 십여 년 전만 해도 커피가 그렇게 안 좋다고 했는데 지금은 정말 이 저자가 얘기한 대로 커피 성분이 달라지기라도 한 것이냐고요. 음. 지금은 병을 예방한다는 얘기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음. 자, 이제 소금에, 소금도 마찬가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염분이 필요한 아이들은 과일을 간장에 찍어 먹거나 손가락으로 소금, 소금을 찍어 핥아 먹기도 하는데 이 모습 보고 기겁을 해 소금통을 안 보이는 곳에 치워 넣었다는 경우도 많다. 사실 아이들 키우다 보면 어릴 적에는 어떨 때는 설탕을 집어먹고 어떨 때는 소금을 집어먹고 자기 몸에 필요한 것들은 알아서 뻘뻘 기어다니면서도 그렇게 다 알아서들 집어먹거든요.
부모님이 고혈압이 있는 경우 저염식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었다. 선택의 여지 없이 저염 또는 무염에 가까운 식사를 오랫동안 해온 집도 아주 많다. 저염식이 자신과 가족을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이라는 생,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어, 근데 제가 이제 혈압약 얘기를 하면서도 저하고 상담하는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 하거든요. 약을 왜 드세요? 라고 질문을 해요. 낫으려고 먹습니다 하죠. 그러면 어, 약을 먹으면 약을 점점 줄이다가 끊어야 됩니까? 어, 그렇기 위해서 약을 먹죠. 근데 왜 혈압약은 줍니까? 늘습니까? 물어보면 다 는다고 얘기를 하죠. 그럼 그 약은 먹어도 소용이 있다 없다는 얘기예요. 어, 제 개인적으로 생각은 없다라는 어, 생각인 거죠. 음. 짠맛이 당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싱겁게 먹어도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더 짜게 먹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도 있다. 자기 입맛에 가, 맞게 간이 된 음식은 소화도 잘 되고 염분이 보충되면 다른 음식에 대한 생각도 자연스럽게 없어진다. 소금 섭취를 충분히 하면서 생기는 공통적 변화 가운데 하나가 식탐이 없어진다는 것이다. 가로 열고 실제로 라면과 고기 생각이 별로 나지 않는다고들 한다. 싱겁게 먹다 보면 가공식품이나 과자, 고기 같은 음식을 오히려 더 많이 먹게 된다. 건강을 위해 싱겁게 먹어야 한다는 것이 상식처럼 인식되어 소금을 바라보는 시선이 결코 곱지 않다. 나트륨, 소금, 고혈압은 연관 검색어처럼 함께 따라다니고 자연스럽게 뇌졸중, 심혈관계 질환, 심부전증 같은 고혈압 합병증을 동시에 떠올리게 만든다. 수많은 건강 문제의 원인을 나트륨으로 돌려놓고 정상 혈압 수치를 만들기 위해 관리를 당하고 연관된 질병들의 이름을 끊임없이 들으면서 우리 모두 환자가 되거나 여차하면 환자가 될 준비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옛날에는 그렇게 뭐 짜게 먹는다고 해도 큰 문제가 안 생겼고, 뭐 저 같은 경우도 좀 짜게 먹는 편이지만 뭐 큰 아직까지 뭐 혈압약을 먹는다든지 하지 않거든요. 어, 그렇다고 뭐 짜게 먹으라고 말씀드리는 건 결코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어, 상식적으로 좀 아셔야 될 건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짜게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병원에서 수액은 왜 다 그 짠, 어, 소금물로 하는 거며 바다는 왜 짤까요? 바다도 싱거워져야죠. 그럼 생선들도 다 병 걸려 죽었어야죠. 뭐 혈압이 터지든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근데 바닷물이 싱거워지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정말 큰일 나거든요. 음. 건강은 어느 한두 가지 요인으로 좋아지거나 나빠지는 것이 아닐진데 비만, 고혈압, 당뇨, 심장병, 뇌졸중, 골다공증 등 온갖 질병의 원인과 불건강의 혐의를 소금에다 씌웠다. 쉽고 단순해서 어느 한 곳 쓰이지 않는 곳이 없기에 소금은 온갖 누명을 뒤집어 쓰고 시대의 희생양이 되어버렸다. 일상의 의료와 건강에 대한 염려와 불안은 이런 식으로 증폭되어 왔다라고 저자는 얘기를 합니다. 오십구 페이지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세계보건기구의 권장 섭취량이 아니라 내 몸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양을 찾으면 된다. 소금 섭취는 생존의 필수일 뿐 아니라 건강하고 활력 있게 사는데 아주 중요한 문제다. 학자, 의사, 영양사가 표준 섭취량을 정해줄 일이 아니다.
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만약에 소금물이 그렇게 해로운데 왜 아이는 양수 속에 떠 있을까요? 양수는 영 점 구 퍼센트의 생리식염수거든요. 예, 소금물이에요. 음. 그 아이는 구 개월 동안 왜 그럼 소금물에 떠 있을까요? 그 해로운 소금물에. 엄마가 아이를 혈압을 걸리게 하기 위해서요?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맛있게 먹어야 몸에도 좋다. 그러므로 입맛을 살리고 감각을 깨워 살맛나게 해야 된다. 지금 이 순간도 몸속을 흐르는 소금바다는 온몸을 돌고 돌아 양분을 나르고 신경전달 신호를 보낸다. 쓰고 난 찌꺼기를 닦아내고 걸러내어 깨끗하게 되돌려놓고 필요 없는 것은 밖으로 내보내며 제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고 있다. 제대로만 알면 우리는 소금을 가까이 하지 않을 수가 없다. 또한 소금에 대한 오해를 푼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다. 많은 분들이 이거를 보게, 보시게 되면 또 무슨, 어, 어떻게 하실지도 모르겠고, 또 이제 안 맞는 분들은 뭐 이렇게, 음, 구독해서 탈퇴도 하시고 하는데, 그건 뭐 각자 선택이니까 뭐 그건 자유로운 건데요. 어, 짜게 먹는다고 해서 꼭 병에 걸리는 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이 장으로 넘어가는데 세상에 필요 없는 맛은 없다. 근데 사실 뭐 요즘 뭐 많이들 그러지 않습니까? 방금 읽어서 맛있게 먹어야 몸에도 좋다. 그래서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그거는 이해를 하면서 왜 소금에, 어, 염분에 관련된 것들은 그렇게 못 하시는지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거, 안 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그래서 이 장에 들어가면 간이 맞아야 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된다. 음식을 먹을, 먹을 때 소화가 잘 돼야 피가 되고 살이 되고 힘도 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소금은 단순히 짠맛을 내는 조미료가 아니다. 어떤 재료든 그 고유한 맛과 식감을 살려주고 각기 다른 재료들의 맛을 한데 어우러지게 해준다. 또한 쓴맛을 누그러뜨리고 단맛은 더 부드럽게 살려준다. 그래서 단짠 단짠이 그렇게 맛있게 느껴지는 겁니다. 소금은 맛뿐 아니라 물성과 풍미까지 바꿔준다. 채소와 과일의 색상을 더 선명하게 만들어주고 국수가 들러붙지 않으면서 탱탱한 식감을 갖게 해준다. 빵을 부풀게 하고 떡을 쫀득하게 하며 과자를 바삭거리게 한다. 조직을 그 상태로 오래 보존하게 해준다. 자, 국수 삶기 전에요. 이제 요즘 나오는 뭐 기업에서 나오는 그 국수 말고 옛날 뭐 그 국수도 약간 그렇긴 하지만, 어, 아직도 그 옛날식으로 하는 국수를 한번 마른 거 삶기 전에 그 국수 한 가닥을, 어, 빼서 한번 씹어 보십시오. 어떤 맛이 제일 강한가? 짠맛이 제일 강하거든요. 예. 소금은 해로운 균을 죽이고 독성을 중화시켜 안전하게 먹을 수 있게 만들어준다. 여기서 이 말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독성을 중화시켜준다. 소금은 흡착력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아, 물속에 있는 그 안 좋은 것들을 소금이 대부분 흡착을 합니다. 그래서 소금을 먹을 때 어떠, 어떻게 얘기를 해요? 간수 뺀 걸 먹으라고 하죠. 간수 뺀 소금을 먹고 뭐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간수를 빼는 건 보약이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좋은 소금인데, 간수가 빠지면서 그 다 빠져나가거든요. 예. 그래서 정말 건강한 소금들을 드시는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영어 소스는 라틴어 salsus, 소금을 친이라는 뜻의 salsus에서 나왔고, 샐러드는 채소에 소금을 쳐서 먹을 수 있게 만든 것이다. 즉 소금을 치면 먹을 수 있는 안전한 상태가 된다. 건강과 번영의 여신은 salus도 소금에서 유래된 단어다. 뭐 신화까지도 이렇게 소금. 또 어, 로마 시대에는 군인들한테 봉급으로 뭘 줬어요? 소금을 줬죠. 그래서 어, salaryman이란 단어가 나오게 된 건데, 그 salary가 어원이 솔트, 소금에서 어, 출발을 한 거거든요. 음. 또 그, 그 우리나라 어머니들이 많이 봤던 그 드라마 있지 않습니까? 대조영인가? 아니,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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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조영이었나? 음. 거기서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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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산에 소금 구하러 가지 않습니까? 음. 무엇을 먹는다는 것은 그 음식이 지닌 기운을 취하는 것이다. 몸속에 어떤 기운을 받아들일 것인지 결정하는 중요한 문제이기에 먹는 일을 식사라고 했다. 먹는 일이란 뜻이죠. 무엇을 얼마나 먹을 것인지는 몸이 요구하는 대로 따르면 된다. 자연의 순환 원리를 알고 몸의 지혜를 따르면 건강에 좋다는 것을 찾아 먹지 않아도 된다. 건강에 딱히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사실은. 자, 어, 저한테 제가 먹어서 건강에 도움이 됐다고 해서 모든 분한테 다 도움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또 다른 분이 드시고 건강을 회복했다고 해서 제가 먹는다고 해서 뭐 건강이 뭐 나빠지거나 좋아지거나 하는 거 그럴 수도 있지만, 어, 그렇지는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육십사 페이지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체내 염분 농도 영 점 일 퍼센트만 감소해도 생명이 위험해진다. 몸은 여러 환경 변화에 대응해 생명 현상이 제대로 일어나도록 체액의 농도를 유지하려고 한다. 염도가 맞지 않으면 물질 간의 이동이 일어나지 않으며 몸과 정신이 고이고 썩는다. 우리 피 속에 소금기가 충분해 염증이 생기지 않는다. 소금과 물이 부족해 피가 탁해지면 흐름이 원활하지 않고 모세혈관이 막힌다. 영양 공급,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손발이 차고 몸 여기저기가 저리고 굳는다. 감기와 변비, 온갖 염증에서부터 고혈압, 당뇨, 암까지 그 시작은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통하지 못해 생겨난다. 그래서 동의보감, 도, 도, 음, 동의보감에도 뭐라고 돼 있어요? 허준 선생님이 통즉불통이요 불통즉통이라 그랬어요. 통, 통하면 통즉불통, 아프지 않고, 불통즉통, 통하지 않으면 아프다 그랬습니다. 즉 통증이 생긴다 그랬거든요. 음. 인체는 몸을 구성하는 조직이 낡으면 끊임없이 재생시키는데 그 일을 하기 위한 재료와 연료 공급을 위해 음식을 먹는다. 식욕은 생명유지를 위한 자연스러운 반응이며 정신적, 육체적으로 에너지 소비가 많으면 연료 공급도 그만큼 늘어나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염분이 맞아 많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어, 골고루 먹었어도 필요한 것을 섭취해주지 않으면 몸은 계속 음식을 부른다. 예. 입맛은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로 단순히 혀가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온몸이 감응, 감응한다. 눈, 코, 입, 장기 등을 통해 느낀 여러 감각을 뇌가 종합해 맛을 기억한다. 내장에는 입에 맞는 맛, 수용체와 같은 수용체가 있다고 알려져 있다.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게요. 근데 왜 이렇게 뭐, 어, 자, 칠십 페이지에 세상에 필요 없는 맛은 없다. 모두 고유한 기능이 있고 존재 이유가 있다. 살아있는 사람은 자신에게 필요한 맛을 정확하게 찾아낸다. 배고프면 먹고 배부르면 그만 먹는다. 이러려면 간이 맞아야 됩니다. 정말 간이 맞아야 돼요. 생명은 끊임없이 변하는 유기체이기에 기계적이고 수학적인 분석으로 접근하면 생명의 본질적인 부분을 놓칠 수밖에 없다. 절대값은 건축, 토목, 기계공학에서도 필요하지만 생명은 수치화하고 계량화할 수 없다. 식품 영양학적으로 밥상을 차릴 수 있어도 실제로 먹을 때는 그렇지가 않다. 영양학적 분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음식의 맛이다. 어떤 것도 절대적으로 약이거나 독이 되는 것은 없다. 입맛은 결국 우리를 살리기 위한 소중한 신호다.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음. 입맛은 결국 우리를 살리기 위한 소중한 신호라고. 이게 가장 에, 구독자님들이 느끼기 쉬운 게 뭐냐면 입덧을 하게 되면 음식이 안 땡기죠. 특정한 음식만 먹, 먹을 수 있죠. 예. 몸을 살리기 위해서 아이한테 혹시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나오는 현상들이거든요. 그러므로 건강정보, 의료 상식을 쌓기 전에 입맛부터 살펴야 한다. 생명력, 치유 본능을 깨우는 첫걸음은 몸의 감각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그 시작이 입맛을 살리는 길이다. 근데 현대인들은 어때요? 그 감칠맛이라는 요상한 맛 때문에, 음, 엠에스지 때문에 입맛을 다 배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소금도 마찬가지다. 필요한 사람에게는 더없이 좋은 약이 되고 지나친 사람에게는 해가 될 수 있다. 누가 먹느냐를 고려하지 않은 채 소금만 따로 떼어놓고 분석하면서 건강에 좋냐 나쁘냐, 하루에 얼마를 먹어야 하느냐를 따지는 것은 하나만한 이야기다. 이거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연 상태에서 단독으로 존재하는 맛은 드물다. 특히 인간이 오랜 기간 음식으로 먹고 있는 것은 그 안에 다양하고 미묘한 맛이 섞여 있다. 어떤 맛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자연스럽게 그것을 중화시켜줄 다른 맛이 당긴다. 아무리 많이 먹으려고 해도 몸이 먼저 알고 그만 먹게 제동을 걸어준다. 이건 자연에서 나온 음식들이 그렇습니다. 어, 간단한 예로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음, 노래방 가면 예전에 큰 새우깡 같은 거 있었지 않습니까? 뭐 특정 브랜드를 말씀드려서 좀 그렇긴 하지만 그 노래방 그 새우깡이라고 불렀던 굉장히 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거는 그냥 뜯으면 다 먹게 돼요. 근데 만약 그 정도 봉투에다가 그, 그 정도 양의 호두나 잣이나 뭐 자연에서 나온 음식을 어, 담아 놓는다면 그걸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자연에서 나온 음식은 그렇습니다. 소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몸에 딱 차면은요, 나한테 필요한 양이 딱 차면요, 더 이상 소금이고 설탕이고 안 당기거든요. 음. 어떤 음식의 특정 성분을 시험대에 올려놓고 쪼개고 분석해 나오는 정보들은 지극히 단편적일 수밖에 없다. 관점에 따라 약도 되고 독도 될 수 있다. 그 결과를 가지고 불안해하고 걱정할 일은 아니다. 현실은 통제된 실험실의 환경과 완전히 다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복잡하다. 생명은 놀랍도록 맛의 균형, 에너지의 균형을 스스로 맞춰간다. 그 자연스러운 흐름을 단편적인 지식의 잣대로 방해하지 않은, 않는다면 말이다. 아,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맛있게 간 맞춰서 맛있게 내 입맛에 맛있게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러니까 삼 장으로 지혜로운 그대 과학적 근거를 의심하라. 이제 우리가 몰랐던 통계의 속성, 정말 통계는 어떤 사람이 작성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실험을 가지고도 다른 결과가 나온다는 사실을 좀 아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작은 제목으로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 물음표가에 딱 붙어 있습니다. 현대의학의 진단과 치료도 하나의 방법이지 유일한 길이 될 수는 없다. 사실 삶과 완전히 동떨어진 질병은 없다. 건강도 질병도 지금 상태에 이르게 한 맥락이 있기 마련이다. 지금 행해지고 행해지는 의학적인 치료법도 모두 과학적 연구가 뒷받침된 것은 아니다. 실제 과학적 연구가 뒷받침 치료, 뒷받침된 치료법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고 한다. 현대의학의 치료법은 계속 바뀌고 있으며 심지어 완전히 달라지기도 한다. 또한 여전히 연구 중인 것도 많다. 그러다 보니 새로운 치료법이 계속해서 나온다. 어, 이런 것들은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뭐 자연치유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예전에 통합의료 때문에 아, 모 병원하고 협-, 어, 같이 이제 통합의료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되게 막 그런 얘기들을 해요. 의사, 인턴, 레지던트 분들이 뭐 피가 탁하다는 게 무슨 뜻이냐. 어, 막 그러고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피가 탁하다는 것은 하나씩 떠다녀야 될 적혈구가 뭉쳐 다니는 것, 그런 것들을 또 뭐 피 안에 뭐 독소가 많이 흘러다니는 것, 이런 것들을 어, 의미한다라고 얘기했더니, 그럼 그 피 뽑아서 검사를 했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내가 그, 그, 에, 그 당시 레지던트였는지 내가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피를 뽑아도 되는 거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안 된대요. 근데 그런 거 왜 질문을 합니까? 라고 물어봤었거든요. 음? 그러면 그때 그래서 좀 언쟁이 붙었는데, 그런 맹장 수술법은, 음, 당신들이 얘기하는, 음? 이중 맹검법 실시해갖고 맹장 수술을 했느냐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얘기를 안 못해요. 음? 그렇잖아요. 과학적으로 검증됐느냐는 이중 맹검법으로 어, 똑같은 결과가 나왔을 때 그걸 과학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과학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십육 세기 과학과 지금 이십, 이십일 세기 과학이 똑같냐고요. 발전했지 않습니까? 음? 근데 아직도 그 당시에 생각을 가지고 뭐 과학적인 검증이 됐네 안 됐네 얘기를 하는 건 참 사실은 답답한 이야기고요. 뭐 시대에 뒤떨어진 착오법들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한 번씩 합니다. 뭐 그렇다고 뭐 현대의학을 다 부정하는 건 아니고요. 그럼 그 수술법이 어떤 수술법이든지 간에 이중맹검법으로 했냐고요. 그래서 아, 이번, 이 방법이 확실히 더 좋더라라고 검증된 거냐고요. 그것도 사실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연구가 뒷받침된 치료법은 한 이십 퍼센트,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답니다. 어, 실증주의 의학을 표방하는 현대의학에서도 질병은 원인 모름이 대부분이다. 아토피, 비염, 관절염, 암, 고혈압, 당뇨 등 모든 발병 원인을 확실히 알 수 없다. 병의 원인을 모르는데 어떻게 치료법을 찾을 수 있을까? 그러다 보니 치료는 대부분 증상 완화 또는 지연을 위한 대증요법이다. 혈압을 수치로 정상, 비정상을 나눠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문제가 있는 것으로 진단된다. 많은 사람이 쓰고 있는 비염약은 몸의 수분을 말려버리는 방식으로 작용한다. 어, 수분을 말려버리는 방식이 항히스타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콧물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몸의 수-, 다른 수분까지 말려버려 피부가 극도로 건조해져 가려움증에 시달리고 눈이 건조해지고 침이 말라 소화액 분비가 안 되는 부작용이 따라온다라는 거죠. 과학적 입증은 새로운 사실을 알아내는 것이 아니다. 모르고 있던 사실을 밝히는 것이라기보다는 어떤 사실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데이터를 얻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과학적 입증을 거치지 않았다고 해서 근거가 없다거나 비합리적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고 저자는 강력히 얘기를 합니다. 음. 저도 뭐 현대의학을 부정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사실 맹장이 터지면 막 해야죠. 빨리 가서 수술해야죠. 뭐로 그걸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어요. 또, 어, 또 당장 뭐, 뭐 여기 혈관이 터지게 생겼는데 빨리 병원 가서 확장술을 쓰든 뭐 혈전용해제를 먹든 해야죠. 그런 데까지 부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 가끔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나 이렇게 논쟁, 논쟁이 아니고 얘기를 하다 보면 뭐 비과학적이라는 얘기들을 하는 그런 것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 답답한 마음을, 어, 금할 수 없는 거죠. 근데 그건 영원히 되돌임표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어쨌든 간 그렇고요. 우리는, 어, 그래도 제 이 동영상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분들은 그래도 자연 어느 정도 현대의학도 믿지만 아, 영양학이나 뭐 자연치유 쪽도 믿기 때문에 이거를 구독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구독을 안 하시고 한 번씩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어떤 것이나 한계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 필요합니다. 현대의학도 필요하고 자연의학도 필요하고 뭐 오행도 필요하고 영양학도 필요하고 뭐 심신의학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왜? 다들 이 퍼센트씩 부족하니까요. 그런데 가장 기본적인 게 가-, 어, 무엇을 먹느냐, 어떻게 먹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 주 건강한 음식 선택하셔서 건강한 가족을 위해서 건강한 식단을 차리는 현명한 주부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계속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